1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12.12 날이네요. 전도서 8장 9절로 17절 말씀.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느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clears throat> 부조리한 현실에서의 지혜. 전도자는 의인이 대접을 못 받고 악인이 처벌을 안 받는 세상을 보면서 탄식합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잘 누리는 것이 더 나은 삶이라고 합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느님이 하신 모든 일을 인간이 밤낮으로 깨어 살펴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 알려고 하거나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첫 인류의 착각이었듯이 지금도 해 아래 지혜의 한계를 아는 것이 지혜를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이 먼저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전도자가 주의 깊게 살핀 세상엔 권력자가 따로 있고 그 권력자에게 해를 당하는 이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불의한 자는 악을 행했던 그곳에서조차 칭찬을 받으며 영예롭게 매장되지만 선을 행한 의인을 기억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악이 벌을 받지 않는 부조리한 질서 때문에 악인들은 더 담대히 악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벌어지는 일은 지금과 다르지 않습니다. 악을 징벌하는 법은 더 정교해졌지만 죄를 짓고도 돈이 있고 권력이 있으면 법 위에 군림할 수 있는 곳이 세상엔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이 구조악에 동참하지 않다가 마주하는 절망과 허물을 하나님은 반드시 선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전도자는 자기가 아는 것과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 사이의 간극 때문에 혼란스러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되고 경외하지 않는 자는 장수하지 못하고 그림자 같은 인생이 될 것이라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죄인이 100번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지연이 하나님의 무능이나 부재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볼 수 있듯이 혼돈은 사탄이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진행하실 새 창조의 도구이며 심판의 지연은 오래 기다리시며 회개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호소입니다. 인과응보라는 율법의 원리가 당장 실현되지 않는 현실을 보면서 전도자는 오늘 기회가 있을 때 잘 누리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가치는 없다고 말합니다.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해 아래에서는 일리가 있는 현실주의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언젠가 하느님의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여 응분의 보상과 처벌로 돌려주실 것을 믿기에 더 의연하게 현실을 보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전도서를 이번 주까지 보거든요. 힘드네요. 정말 현실적으로 전도서를 적용할 수 있을까? 정말 담대한 마음을 갖지 않고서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에 살면서 오늘날 많은 그 부조리한 일들을 보니까 오늘날에 딱 맞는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생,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인은 절대적으로 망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잘 되고 있잖아요. 그 악인들이 죄를 열심히 지으면서도 잘 먹고 잘 살잖아요. 현실적으로 볼 때. 그리고 오래 살아 또. 야, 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게 뭡니까? 인과응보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현실이 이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상이죠.
근데 하나님이 아무 조치도 안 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 이유는 결국 인간의 불순종 때문이다 생각을 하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이 회개하기를 아직도 기다리신다. 그렇게 악을 저지르다가 킥 죽어버리면 그 사람은 영영 구원받을 수 없거든요. 회개하지 않고 죽었기 때문에 반드시 지옥 갑니다. 그래서 착한 일을 하면 오래 살고 복도 받고 그렇게 된다는 이런 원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 세상이 바로 인간의 한계이고 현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들아 하나님을 경외하라. 뭐 그런 또 얘기가 되는 거죠. 인과응보는 하나님이 만드신 말 아닌가? <laughs> 네. 좀 얄미워요, 하나님. 아이고 참. 그렇죠. 하나님이 완전하시죠. 인간은 항상 불완전하고. 의를 행하면서도 정말 이게 부질없는 일이야. 이렇게 뭐 정의를 추구하고 그래도 나한테 돌아온 건 아무것도 없네. 전도자가 바라보니까 이 세상에 권력자가 따로 있고, 그리고 그 권력자에게 해코지를 당하는 사람이 또 많이 있어요. 그 권력자는요, 악을 행한 곳에서 칭찬을 받으면서 영광스럽게 명예롭게 죽습니다. 예. 비석도 근사하게 세워놓고. 그래서 이 악이 징벌받지 않는 현실로 인하여서 그 다음 세대 악인들이 더욱더 담대하게 더 큰 악을 저질러요. 악을 징벌하는 법이 더 정교해졌지만 법을 다루는 사람의 성향 때문에 그 법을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 사람의 그 솜씨에 따라서 결국 권력에 따라서 그 법이 집행되기도 하고 집행되지 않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죄를 짓고도 돈이 있으면은, 권력이 있으면은 법을 향해서 호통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황금만능주의 세상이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법치주의라는 말을 믿으세요? 저는 안 믿어요. 법치주의라는 말 자체가 낭만주의 같아요. 법대로 하는 놈들이 없어요. 법을 이용할 줄 알죠. 일류대학 나오시고 법을 공부하셔서 판검사가 되신 분들 보면 법대로 하시면 된다고 하시는데 법대로 하시는 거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법을 존중해야죠. 당연히 법을 존중해야 되는데, 법을 다루는 사람들의 장난감처럼 되면 안 되겠죠. 물론 법 자체가 우상은 아니에요. 그러나 법보다도 더 우선적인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정의와 공의이며 그것을 닮은 인간의 양심입니다. 양심을 넘어서서 법이 사람을 망가뜨리는데 이용된다면 그것은 악이죠. 악인이 악을 저지르면 언젠간 망해야 되는데, 아이고 망하지도 않고 그냥 뭐 80, 90까지 잘 살다가 가시네? 어떻게 된 겁니까, 주님? 그렇게 원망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전도서 저자도 거참 이상하네 <laughs> 그렇게 헷갈리고 있는 겁니다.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겁니다. 하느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되고 경외하지 않는 자가 장수하지 못하고 그림자 같은 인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죄인이 100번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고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하느님이 안 계신 건 아니라는 겁니다. 하느님 계세요. 그리고 모르지 않습니다. 하느님이 모르실 리가 없어요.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느님이 지금 가만히 계신다는 거죠. 사실 가만히 계시지는 않겠죠. 하느님 지금도 일하시죠. 그런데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우리는 모르는 거죠. 어쨌든 하나님을 그냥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참 지혜자, 참 믿음 있는 사람의 행동인 거예요. 심판의 지연은 하느님의 뜻입니다. 심판하실 분이 하느님이시니까 하느님 마음대로 하는 거죠. 시간의 주인이시기도 하시고, 하느님은 그 나쁜 놈들의 회개를 지금도 기다리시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강보라는 율법의 약속이 당장 지켜지지 않는, 당장에 실현되지 않는 이 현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걸 좀 내려놔야죠. 그리고 야, 밥이나 먹자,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야, 오늘 파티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미국에 많은 라티노들이 살아요. 남미 쪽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많고 대부분 불법 이민자들이 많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어차피 합법적으로 그 신분을 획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 Social Security number도 당연히 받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디 취직을 하려고 하면은 브로커를 이용해서 뭐 사요. 근데 이게 이제 그 E-Verify, Electronic Verify를 하면은 이 Social Security number가 살아있는 건지 죽어있는 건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분들이 그러더라고. 1,000불짜리는요 E-Verify가 잘 안 되고요. 한 3,000불 정도는 줘야 E-Verify가 되는 social 번호를 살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얘기를 얼핏 들었어요, 제가. 아이고. 이분들 은행 account를 못 열잖아요. 어떻게 그러면 저기 체크로 받는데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체크를 받는데 그거 어떡하냐? 아이, check cashing 하는 데를 간다고. Check cashing 하는 데를 가면은 그 10% 이렇게 삭감하고, 예를 들어서 뭐 1,000불을 받았다 그러면은 900불만 현금으로 받는 거죠. 하지만 이분들한테는 그게 유일한 창구예요. 은행 account를 못 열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렇게 해도 살더라고요. 그러면서도요, 주말에는 파티 맨날 합니다. <laughs> 그분들 파티 너무 좋아해. 음악도 좋아하고. 예. 왜 그럴까? 그분들은 돈을 안 모으네? 아니, 가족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가족들도 많이 있어요. 왜 그럴까? 근데 그분들 남미에 있는 사람들이요, 남아메리카 쪽에 있는 분들이 사실은 이제 몇백 년 동안 그 유럽의 나라들한테 지배를 당했잖아요. 식민지를 생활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리 돈을 많이 모아 놓으면은 다 뺏어간대요. 자기 재산을 이렇게 좀 모아놓다 그러면은 권력 있는 사람들이 다 뺏어간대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삶의 지혜를 터득한 거죠. 먹는 게 남는 거야. 그래서 이번 주에 번 돈으로 이번 주 저 주말에 멋있게 파티하고 만난 건 먹고 즐기고, 그리고 또 주초부터 열심히 일하자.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이고 바보 같은 사람들 이라고 생각했다가 오늘 전도자의 말씀을 보니 그게 오히려 맞는 인생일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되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불의한 세상에서 인간은 어차피 한계가 있는 존재들인데 지금 마음이라도 편해야지. 이 순간 즐기고 즐겁게 살아야지. 내일은 몰라. 야, 이렇게 사는 게 오히려 지혜로운 거라고? 지혜로울 수 있죠. 뭐 그건 선택이에요. 내 마음속에 아직도 뭔가 좀 성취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고 집착이 있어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저건 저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면 저 통치자가 저렇게 악을 저지르고 있다 그랬을 때, 에휴, 원래 인생이 그런 거야. 인생은 다 불공평하고 저 사람은 저런 식으로 사는 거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난 몰라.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뭐 이렇게 생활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모르겠어요. 그게 편하게 사는 거고 그게 정말 행복한 인생인지. 너무 세상에 대한 그 기대를, 인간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행복의 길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까지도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죠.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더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악은 반드시 퇴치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 그래서 이런 거죠. 이 생에서 안 되면 저 생에서 심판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나 잘하세요. 네. 하나님 잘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인생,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하고 나만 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laughs> 가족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저도 요즘 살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